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김하나 팀장입니다.
네, 신현동의 십삼억 구천짜리 전원주택이에요.
네.
네, 딱 하나 남았어요. 네 세대 중에.
네, 한, 네, 한 세대 남았죠.
네, 얘는 벙커 주차 타입. 네, 두 대 나란히 들어오고도 남겠네요. 폭이 육 미터 육십은 돼요. 네, 육 미터 육십에 깊이도 육 미터 나오겠네요. 네. 음, 오 미터 팔십육. 네. 충분히 큰 차도 다 들어가실 수 있어요. 주차하고 바로 올라가는 계단은 없고요. 나와서 이렇게 올라가시면 돼요.
네, 또 단지 내 도로가 넓어서 이렇게 지인분들 오면은 외부에 주차도 가능합니다.
네, 뭐 전원주택 오시면서 주차 걱정하시면 안 되겠죠?
네.
네. 계단 통해서 올라가 볼게요. 비 맞기 싫으시면 나중에 위에 지붕 씌우시면 돼요.
네.
네, 이렇게 계단 올라오시면은 어, 얘가 계획 관리죠?
네, 계획관리입니다.
네, 마당은 딱 아담한 사이즈. 거실 앞쪽으로 데크 내셔도 돼요. 지금은 부정형 현무암으로 이쁘게 꾸며주셨거든요. 네, 다 맞춰가지고 데크 쭉 빼셔도 되시고 나중에 썬룸 시공하셔도 돼요. 네, 이 정도 네, 관리하실 수 있어요. <laughs> 너무 겁 안 내셔도 돼요.
해당, 해, 해당 세대 같은 경우는 대지가 백이십 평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건물도 넓고 마당도 적당히 있는 규모의 사이즈입니다.
네. 측면으로도 음, 조그만 오솔길이 있네요. 네. 저 뒤에가 산책로예요. 그래서 아랫집은 계단 만드셔가지고 뒤에 이렇게 바로 갈 수 있게 연결을 해 놓으셨더라고요.
어, 그거 좋겠네요.
네.
이렇게 걸을 수 있게 디딤돌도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게 주방에서 나올 수 있는 문이잖아요.
이런데 창고? 아, 네.
나중에 여기다 창고 하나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후시공해서, 네.
네.
괜찮을 것 같고요. 도시가스 다 들어와요.
네, 오폐수 직관이고요.
오폐수직관에. 네. 방에서도 나올 수 있죠? 이건 방창문.
네.
현관 입구는 돌아가야 되겠네요.
해당 세대 같은 경우에는 전망 찾으신 분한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우. 네, 옆집 마당도 이쁘네요. 네, 들어와, 들어오신 분들은 지금 다 이쁘게 관리 다 잘 해주셨거든요. 기본은 저희가 해드린 거고, 아, 제가 한 게 아니에요. 건축 사장님이 해드린 거고, 조금 더 꾸미시면 돼요.
네.
지금 코스모스도 피는 계절이잖아요. 이쁘더라고요. 현관문, 네, 튼튼하게 잘 시공되어 있고요. 코맥스 push-pull door lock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어, 뭔가 열면 비밀의 공간이 나올 것 같죠?
아닙니다.
네, <laughs> 아니에요. 네, 배전판, 네, 숨겨놨어요. 이렇게. 뒤쪽으로 신발장이 다섯 칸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골드 손잡이로 육면 도장, 네, 바닥은 포세린 타입. 중문은 이렇게 양개형으로 여닫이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네.
아, 큰 짐 들고 올 때도 좋겠네요.
그냥 어깨로, 네, 밀고 들어오시면 되시고, 여기도 주방 거실이 분리가 되어 있는 거죠?
네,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어, 요새 이건 시스템 창호가 많이 보이네요. 네. 무풍 삼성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거는 겨울에 역방향으로 돌리면 돼요.
아, 실행되면?
네.
네.
그러면은 뜨거운 공기가 밑으로 다시 내려가겠죠? 네. 네. 역회전 있을 거예요. 네. 그 옆으로 픽스창 들어가 있고요. 여기 에탄올 난로도 있어요. 불멍 하시면 돼요. 티비 보셔도 되고 불멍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티비를 이쪽으로 놓고 반대편으로 놓으면은 전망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 여기가 티비 자리가 아니네요.
네, 이렇게.
네. 티비 자리가 여기에요. 네. 여기 티비 큰 거, 뭐 백 인치도 충분히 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소파를 그럼 팀장님 쪽으로 놓으셔야 되겠네요. 네. 바닥은 네, 천팔백짜리 광폭 원목마루 사용해 주신 거고요. 아까처럼 요 바로 연장해서 뭐 썬룸 시공해서 이렇게 나가셔도 돼요.
어우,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네, 다 내려다 보이겠죠? 그렇다고 해서 쭉 올라와서 심한가? <laughs> 저희 기준에서는 괜찮은데 그 정도는.
네, 언덕은 완만하게 계속 있고요.
네.
거리는 약간 있어서 한 십 분 정도 걸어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십 분이나요? 네.
제 걸음으로요. 전 천, 저는 천천히 갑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주방은 거실하고 완전히 분리가 돼 있어요. 네, 복도를 통해서 들어오시면은 넓은 다이닝 공간이 설치가 돼 있네요.
해당 집 같은 경우에는 주방이 포인트예요.
네, 그쵸? 여기 팔 인용 충분히 들어오겠죠?
네.
그래서 식탁동도 양쪽으로 두 개 해주셨고, 네, 양쪽으로 키 큰 장이, 아, 팔이 안 닿네. <laughs> 네, 한쪽씩 열어봐 드릴게요. 인출식으로 이렇게 시스템 수납 양쪽 다. 여기는 홈바 꾸미시면 되겠죠?
네.
콘센트 나와 있고 간접 조명하고 다 세라믹 상판으로 마감해 드렸어요. 얘도 다 육면 도장 가구 사용해 주셨고, 플랩장. 네. 에어컨이 따로 돼 있네요.
어, 분리형이니까 따로 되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일 층에만 세 개 달려 있겠다. 그쵸?
어, 네, 그죠.
네. 여기는 세라믹, 무늬목, 도장. 네. 넣을 수 있는 건 다 들어갔네요. 네. 뭘 해야 될지 고민하지 않고 그냥 하나씩 다 넣으셨어요. 네. 또 도매 시공해서, 음, 원래 상판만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좀 많이 내려주셨어요. 두툼하게. 네. 이거 다 아니에요. 이거 접은 거예요.
네.
네. 음, 쭉, 쭉 내리는 것도 이쁘고, 이렇게 해놓은 것도 이쁘네요.
네.
네. 그 싱크볼은 왜 이렇게 작죠?
얘는 보조 싱크볼입니다.
아, 보조예요? 네, 보조도 레지녹스로 되어 있고, 뒤에도 더 넓은 레지녹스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어요.
간접 조명, 양쪽으로 콘센트. 어? 식기세척기가 밀레네요. 어? 얘도 밀레고, 뒤에 강파오븐도 밀레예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요거까지 했는데 저것도 밀레겠죠? 네. 뒤로 픽스창 있고요. 다 서랍. 네. 당겨볼까요? 아, 손잡이가 여기 숨어 있네요.
아, 네.
네, 이 단으로 쭉 나와요. 네. 음, 역시 밀레네요. 밑으로, 네, 밥통 자리까지. 네, 완벽하게 분리를 해주셨고요. 옆으로 손잡이가 네 개 있는데, 네 개 다 냉장고인가요?
어, 냉장고가 두 대고요.
네.
김치 냉장고, 냉동, 냉동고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냉장, 냉장, 냉동, 김치? 네, 맞네요. 네. 순서대로 쭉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뒤로, 네, 네, 팬트리 수납 공간을 네, 이쁘게 만들어 주셨네요.
저 이 공간도 예쁘더라고요.
조명까지 다 들어오고, 네, 비싼 거, 네, 술, 양주 <laughs> 이런 거 올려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또 앞으로도 여유 공간이 좀 있어서 혹시 뭐 다른 용도의 팬트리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에 보조 싱크볼이 또 하나 또 있어요. 세탁기를 놓을 데가 없는데요?
어, 세탁실은요, 따로 위에 있습니다.
네. 위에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 이구 쿡탑 들어와 있고요. 환기창 뒤쪽으로 터닝도어. 아까 외부에서 봤던 그 터닝도어예요.
네, 마당하고 연결되어 있어서 추후에 뒤쪽에다가 창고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일 층에 방이 하나 있었나요?
네, 방이 하나 있습니다.
네. 방 하나 보고 화장실 보고 올라가면 되겠네요.
네.
다 타일이에요. 한 장짜리. <laughs> 네, 한 장, 두 장, 코너까지 세 장. 이쁘게 잘 마감해 주셨고요. 오른쪽으로는 일 층의 방. 붙박이장도 세 칸이 들어와 있으니까 침대, 침대랑 책상만 딱 놓으시면 이제 자녀분이 쓰실 수 있겠어요.
네.
그냥 부모님 한 분이 쓰셔도 되시고, 아니면 사장님 서재?
어, 네, 뭐든지 사용하시는 분 취향에 맞게끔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바리솔 조명 설치가 잘 돼 있는데 틈이 없는데 꼭 저 안에 <laughs> 벌이, 벌레가 들어가더라고요. 네. 자석식이거든요. 당기면 그냥 슉, 그냥 툭 떨어져요. 네. 뒤쪽으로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어, 역시 이건 창호 프레임 두껍죠? 네. 방음 단열 뭐 걱정 없어요. 여기서 이제 바로 마당으로 나가셔도 되고, 음, 엄마 몰래 나갈 때 이쪽으로 슉.
아, <laughs> 네.
네. 들어올 때는 못 들어와요. 이게 이제 시건장치가 되어 있어서.
살짝 열어놓을까요?
아, 살짝 열어놓고 나가요?
네.
네. 알겠습니다. 뒤쪽으로 화장실.
네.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부스 되어 있고요. 어, 세면대가 되게 독특하니 깔끔하니 예쁘네요. 그리고 비데가 들어가 있는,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비데가 들어가 있는 양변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음, 아크릴 세면대예요. 쟤도 비싸네.
네.
<laughs> 비싼 친구. 네.
올라가기 전에 계단 및 창고. 네. 잔짐 이렇게 많이 수납하실 수 있고, 요 사다리는 사장님이 놓고 하시면은 유용하게 잘 쓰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안쪽으로 깊이 되어 있습니다.
네. 필요해요. 저희 높은 곳들이 많았잖아요. 네. 에어컨 필터 청소할 때나. 계단 상판도 집성목이 아니고 그냥 원판이에요. 다 무늬가 다 살아있죠?
네.
네. 어두운 계열로 튼튼하게. 네. 울림이 하나도 없네요. 지올라이트, 이건, 이건 다 찍혀 있어요. 난간은 블랙 평철 난간. 이 층은 안방하고 작은 방. 어, 작은 방에도 테라스가 딸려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세탁실도 되어 있습니다.
음, 안방 먼저 볼게요. 전망이 뻥 뚫려 있네요.
어, 너무 좋아요.
네. 어, 침대 헤드 자리가 여기잖아요. 지금 아트월도 이쁘게 잘 해주셨어요. 콘센트도 양쪽으로 있고, 제 스위치 한번 켜보시겠어요? 네. 어, <laughs> 여기도 들어가야 되는데?
네, 이쪽으로 들어옵니다.
네, 선 봐드릴게요. 네. 그 앞쪽으로 이렇게 시원한 전망 보시는 거예요.
어, 이렇게 자고 일어났을 때 지금 제가 서 있는 방향이 침대 헤드 부분이거든요.
네. 네.
와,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네. 그 앞에 남편 얼굴이 딱 있어도 되잖아요?
아, 네.
네.
<laughs>
네. 커튼박스 안쪽으로도 간접 조명 들어와 있고요. 티테이블 같은 거 바깥으로 하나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화장대나 음, 책상 놓고 뭐, 네, 미니 서재 하셔도 되고, 네.
뭐 티비나도 좋고요.
어, 티비 자리네요. 그리고 안쪽으로 드레스룸. 드레스룸 사이즈가 네, 딱 좋네요.
어, 커요. 네.
네. 기역자로 유리장 불 들어오고, 서랍장도 안쪽에 다 배치가 돼 있어요. 저기도 이 단 있고, 액세서리 장도 넓게 배치가 돼 있네요. 이거 다 못 채우실 줄 알았는데 입주하신 분 집 가니까 모자르시더라고요.
어, 그럼요.
네, 이렇게 많으세요.
네.
네. 뒤쪽으로 스타일러 오 볼짜리네요.
네, 스타일러일까요?
아, 네. 그냥 유리, 유리장이고 스타일러는 뒤쪽에 있어요.
네.
얘가 엘지 스타일러 오 볼짜리 들어와 있고요. 여기는 네,
이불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긴 코트?
어, 네,
네. 이렇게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
쭉, 네, 네. 바로 맞은편으로 얘는 또 엔지니어 스톤 사용해 주셨네요. 네, 화장대까지 다 완벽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음. 음? 전기가 없네요? 아, 여기 있구나.
네.
네. 다이슨, 다이슨? 네.
어, 드라이기 너무 좋아요.
네. 음, 잘 쓰고 계시죠? 네.
네.
안쪽으로 세면대 벽 배관 해주셨고, 환풍기, 환기창까지 다 있어요. 저 파티션에서 안쪽으로 대형 욕조가 들어와 있네요.
어, 화장실 공간이 꽤 큽니다.
네. 네. 두 분이 나란히 딱 누워서 반신욕 하시기 좋겠어요.
아니면 한 분은 반신욕하고 한 분은 사우나하고.
네.
딱 일 인용. 그쵸? 아, 네. 편백향. 어, 조명 앉을 수 있겠는데요?
어, 나란히 가능하겠네요.
네. 고구마를 하면 될까요?
안 해봐서 모르겠습니다.
네.
뭐 호일에 싸면 되지 않을까요?
네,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해보신 분들 있으면 혹시 네, 댓글 달아주시고, 컨트롤러는 밖에 있고요. 여기 이제 수건 거시면 되시고, 네, 아쿠아 플랫 비데 설치가 돼 있어요. 음, 어, 집에 사우나. 네, 로망이죠. 이제 작은 방 보러 갈까요?
네.
음, 안방 사이즈가 상당히 넓은 거예요.
네, 넓죠.
네. 바로 앞으로 여기가 세탁실. 네. 세탁실이 네, 거의 방 하나 사이즈 나오기는 해요.
어, 좋아요.
네.
그러면 세탁기 건조기 놓고 뭐 요쪽에다가 건조대 놔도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요새, 요새는 아기 세탁기 따로 안 쓰나요? 예전에 한창 또 유행했었는데.
또 쓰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뭐 충분히 배치 가능하시고요. 여기는 키 큰 수납. 네. 여기서 이제 애벌 빨래 하시면 되시고요. 네, 빨래판. 네. 요새 젊은 친구들은 나무로 된 빨래판 못 봤을 거예요.
아, 그렇네요.
네. 됐고, 아니면 냉장고도 하나 보조로 하나 갖다 놓으시면은 물먹으로, 시원한 물먹으로 밑으로 안 내려가셔도 되잖아요.
아, 네.
네, 한쪽으로 음료 냉장고 같은 거 하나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 쓸 때는 이렇게 닫아 놓으시면 되시고, 바로 옆으로 공용욕실. 조명이 나갔나요?
아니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좀 컨셉이 좀 어두운 건데 너무 어둡다 싶으면은 조명 설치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네. 네. 네.
여기도 샤워 부스로 되어 있고요. 환기창이 되어 있습니다.
네.
세면대가 블랙이에요.
네, 다 블랙이네요.
독특하니 예쁘네요.
변기도 블랙이 있어요, 있기는.
아, 근데 그거는 좀 별로더라고요.
네. 그래요?
<laughs> 네.
네. 그래, 비싸던데.
예.
한 삼백만 원 해요, 변기 하나에.
어, 그래요? 네.
네. 뭐, 조명이야 뭐, 바꾸시면 되고. 네. 큰 픽스창 들어와 있고요. 안쪽으로 작은 방. 사이즈가 삼 미터에, 여기는 네, 삼 미터 이십사인데 뒤쪽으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있어요. 네. 아, 여기는 절로 폴짝 뛰어넘으면 도망갈 수 있겠다.
이 방에서 이렇게 살짝 만들면은 산책할 수 있는 길이 이 방에서 연결하면 좀 간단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구름다리?
네.
구름다리에서 예전에 동백의 현장 그렇게 해, 해드린 데도 있긴 했었는데, 네, 거기 막 폭포도 만들고 별의별 거 다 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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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도, 전기 다 나와 있고, 아니면 다 씌워서 실내처럼 사용하셔도 돼요. 네. 이 층은 다 보여드렸고, 이제 한 층 더 올라가서 그냥 옥상이에요.
아니죠.
네?
여기가 이제 방들이 크지 않은데 이제 세 개밖에 없다 보니까 외 공간을 증축했습니다.
네. 증축했어요?
네.
그럼 다른 집 이 층까지 있는 집인데 방이 더 필요하신 분은 이 집처럼 이렇게 증축을 하면 되겠네요.
네. 분양된 집 세 집이 다 증축했어요. 여기도 미리 다 증축을 해주셨고, 전체를 다 하신 집도 있는 것 같던데요.
네, 썬룸이랑 무증축.
음, 네. 스카이어닝만 하신 분도 있고, 여기를 멀티룸처럼 써도 되지 않아요?
네, 천장도 높고 면적이 꽤 넓습니다.
네, 스크린 골프도 충분히 들어올 수 있어요.
어, 높이가 가능한가요?
네, 충분하죠. 이 정도면은. 그냥 분할해서 이제 두 개로 나눠서 쓰셔도 돼요. 출입구가 하나긴 한데 돌아서 들어올 수도 있긴 하거든요. 아니면 여기서 복도 만들어서 분할하셔도 되시고, 화장실도 있어야겠죠? 음, 넓게 화장실까지.
안쪽에 이제 삼 층만 쓸 수 있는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하고 세면대, 양변기가 되어 있습니다.
네. 뭐가 마음에 안 들면은 바꾸면 돼요.
아, 그럼요.
네, 아파트는 쉽게 못 바, 아, 아파트는 불가능하잖아요.
네.
전원주택은 얼마든지 확장해서 쓸 수 있잖아요. 창고 만드셔도 되고, 별채 만들어도 되고, 이렇게 옥상을 확장하셔도 되고, 네. 부족하면 채울 수가 있어요.
그럼요.
네.
네. 지금 테라스는 이쪽에서도 나갈 수 있고요. 그 공용부에서도 나갈 수 있습니다.
네, 그쵸. 여기도 터닝 도어 있잖아요.
네.
얘가 자동문이라서 잠길 거예요. 잠겨도 여기로 나가시면 돼요.
네.
네, 갇힐 일이 없네요. 잠그면 안 되겠어요. 네. 수도 전기 잘 나와 있고요. 여기도, 음, 어? 네, 저게 다 확장하셨네? 여기도 확장해도 돼요. 아니면 어닝만 하나 하셔도 되고, 파고라, 네, 저 집처럼 파고라 하셔도 되시고, 남의 집이라 찍으면 안 돼요. 네, 여기서 이제 신현동을 다 내려다 보시면 되시고, 요 밑에 필지들 뭐 건물 들어와도 얘 시야는 안 가려요. 네, 뒤에는 여기 끝, 얘는 끝라인이잖아요. 뒤에 뭐 건물 더 들어올 일도 없고, 도로가 여기서 끊겼잖아요. 네, 뒤에는 개발 힘들어요. 십삼억 구천에 이렇게 전망 좋은 단독주택이 신현동에 있어요. 여기 해당 세대 말고 몇 군데 요 라인으로 비교해드릴 만한 데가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네, 같이 금액대도 얼추 이제 비슷하잖아요.
네.
나오시면은 하나하나씩 비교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고생하셨습니다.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이고요. 해당 세대 같은 경우에는 전망이 좋아서 앞에 시야가 트인 거 찾는 분들한테 좀 맞을 것 같습니다. 이 현장 궁금하신 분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